예, 이제 저는 시엠립에서의 이제 시간이 끝났고요. 이제 시엠립에서 오늘은 프놈펜으로 넘어갑니다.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 예, 체크아웃 잘 했고요. 비락군탐이라는 이제 뭐 그 버스 회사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다행히 뭐 숙소 위치에 이제 가깝습니다. 이제 워낙 뭐 여기저기 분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거 타고 잘 이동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뭐 태국 쪽으로도 가고 베트남 호치민 쪽으로도 갑니다. 그 국경이 이어진 데는 다 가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여기 이렇게 국내 노선들도 이렇게 다 쭉 있거든요. 가고자 하는 데가 있으면은 하루 전이든 뭐든 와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. 하면은 이렇게 봉투에다가 이렇게 그 티켓을 해줘요. 공복에 커피 한 잔. 예, 아까 이제 그 투어 사무소에서 이제 뭐 버스가 출발하는 이제 거점까지 이제 툭툭으로 데려다 준 것 같고요. 내동 40도를 오르락 내리락 해가지고 그렇게 날씨 때문에 애를 먹이더니만 내가 떠나는 날 되니까 이제 비가 한번 옵니다 또. 야, 그래서 날씨는 선선해서 좋은데 뭐 가는 날 이러면 뭐 합니까? 또 운송수단이 움직일 때 비가 오는 건 또 그거는 아니지 않나요? 휴게소는 아니고요. 그냥 가다가 저기 외국인 여자분이 오줌 싸겠다고 아주 뭐 난리를 치는 바람에 여기 그냥 임시로다가 잠깐 내려준 것 같아요. 온 김에 뭐 한번 둘러보면 안 됩니까? 네, 정식 휴게소가 아닌 관계로 빨리 타야 되나 봐요. 예, 여기가 이제 진짜 첫 번째 휴게소입니다. 야, 여기는 어딥니까? 이거는 뭐 휴게소 같이 생기지가 않고 여기 뭐 어디 식당이에요. 예, 뭐 이제 구경 좀 해보죠. 뭐 기왕 내려줬으니까. 여긴 그냥 식당이네. 여기서 뭐 밥 먹을 그거는 아니고, 아, 씨, 배는 고픈데.
Hello.
Hello. Can I this one?
This one five small $1.
Thank you.
Thank you.
아콘.
Thank.
뭐 바나나 입에다 싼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 다시나. 예, 뭐 우리나라 막걸리빵 그 있지 않습니까? 술빵. 술빵입니다. 술빵. 예, 휴게소에서 이제 아까 한 15분 정도 쉰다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. 15분 쉬는데 뭐 저기 안에서 음식 먹는 사람들은 무슨 배짱으로 먹는 건지. 저는 이제 원래 시간 쫓기는 걸 아주 질색을 해가지고 뭐 여담으로다가 이제 뭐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 캄보디아 이 버스 기사, 이 버스가 이제 저기 또 난폭 운전으로다가 이제 악명이 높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오늘은 또 운이 좋아서인지 비교적 안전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.
이게 이제 막 프놈펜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웬일로 저기 툭툭이들이 기사 아저씨들이 안 보이죠? 뭐 난리가 날 텐데. 네, 그랩을 불러서 가볼게요. 야, 방이 참 앙증맞기도 하네. 앙증맞아. 야, 그나마 창문은 있어서 다행이다. 이거 뭐 열리긴 합니까? 무슨 view라고 해야 되나? 뭐 중전 view입니까? 뭐 잘 도착했고요. 아무튼 여기는 이제 뭐 프놈펜에 이제 한 호스텔에 와 있고, 호스텔 내에도 이제 뭐 또 private room이 있는 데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개인실을 하나 얻었습니다. 샤워 공간이 따로 있네. 이러면 됐네. 됐어요, 됐어요. 오, 안전금고도 있습니다. 안전금고, 냉장고. 이게 뭐 잘 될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뭐 잘 도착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, 예, 이제 뭐 숙소에 이제 짐은 풀러놨고요. 그래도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벌써 저녁이 다 돼갑니다. 뭐 잠깐 뭐 그래도 주변을 또 한번 뭐 봐야죠. 편의점이 있나 없나. 야, 빅시 미니. 오, 편의점이 바로 있습니다. 오, 좋은 숙소네요, 아주. 야, 근데 뭐 여기는 좀 동네가 조금 음침하긴 합니다. 여기가 그 리버사이드 그 강변 view 있는 쪽에 있는 곳이거든요. 이쪽에 이제 관광객들이 이제 많은데 뭐 복잡하기도 엄청 복잡하고, 뭐 좀 노숙자분들도 좀 군데군데 보이는 것 같고요. 뭘 좀 먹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돈이 하나도 없어요. 돈이 없어가지고 뭐 좀 환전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여기 뭐 올드마켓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근처가 뭐 환전이 괜찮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뭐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뭐 어딜 가나 덥기는 엄청 덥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마켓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뭐 엄청 복잡하죠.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. 과일 가게들도 엄청 많고. 아, 예, 올드마켓 이제 건너편 쪽에 보니까 환전소들이 이렇게 쭉 한 뭐 대여섯 개 정도 나란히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그나마 사기칠 확률이 떨어지고, 여기는 거기 사고팔고 하는 액수가 적혀 있습니다. Thank you.
예, 저는 이제 막 100불 환전을 했고요. 예, 요렇게 쭉 환전소들이 있는데, 저 초록색 간판, 저희 느낌 좋습니다. 달러가 보니까 4060리엘. 예, 여러분. 그리고 이제 뭐 캄보디아에서 이제 돈 쓰실 때는 저는 차라리 리엘을 쓰기를 되게 추천드려요. 다른 게 아니라 뭐 조금 뭐 환율 이런 문제가 아니라 여기 이 사람들은 이제 거의 달러에 진심이라 가지고 흠 있고 이런 거를 뭐 전혀 뭐 받아주지를 않거든요. 이건 뭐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은데 뭐 어찌 됐든 간에 예, 뭐 흠 있는 달러를 안 받아주는 것까지는 좋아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달러로 거슬러 줄 때 얘네들은 흠 있는 달러를 거슬러 주거든요. 그게 문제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분쟁이 엄청 생기기 때문에 아싸리 리엘로 하면 편해요. 그러면은 뭐 분쟁의 여지가 없어요. 얘네들은 그러니까 달러가 훼손된 거를 어디 따로 모아놨다가 이렇게 좀 눈치 좀 보고 이렇게 좀 만만하다 싶으면은 거기서 한두 장씩 괜히 없는 척 뭐 이것저것 고르는 척 하면서 흠집 있는 달러를 거슬러 줘요. 예, 뭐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리엘로 쓰는 게 더 편합니다. 특히 이제 뭐 혹시 일주일 이상 뭐 이제 장기로 오시는 분들은 쓰다 보면 리엘도 이제 편해요. 저기 4,000 리엘이 이제 1달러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은 그 달러 곱하기 4만 하면 되니까요. 그죠? 예, 해서 뭐 이렇게 뭐 이제 환전까지 해봤고요. 뭐 보니까 여기는 더 복잡하네요. 뭐 복잡한데 뭐 또 활기 있고 또 생기 있어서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내일은 뭐 시장 구경도 좀 하고 해야겠다. 야, 여기는 조금 올드하다, 올드해. 강 건너편에 그래도 뭐 고층 건물이 뭐 군데군데 보이기는 하는데, 왜 이렇게 느낌이 올드해 보이지? 강변 근처 풍경이고요. 밤 되면은 바람이 좀 살살 불어올 것 같아가지고 그것만 마음에 듭니다. 어우, 바람 분다, 바람 불어. 아무튼 여러분, 뭐 저는 이 시엠립에서 이제 프놈펜으로 잘 넘어왔습니다. 이제 뭐 총 시간은 뭐 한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멀지는 않았어요. 뭐 버스를 타고 뭐 두 번 정도 쉬니까 이제 충분히 올 수 있을 정도 거리였고, 이 프놈펜에서도 또 열심히 한번 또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도 여기까지 또 시청해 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
Yeah.
복 받으실 겁니다.
Sometimes I get so mad, there's no controlling me. My thoughts get so bad, I'm like.
이야, 대박. 여기 그냥 길거리 한복판인데 그냥 쓰레기를 그냥 갖다 붓습니다. 이제 뭐 캄보디아도 조금 더 지나야 될 것 같아요. 좀 개선들이 되려면은. 어우, 냄새.